네, 이번에 풀 문제는 이천십육 학년도 시월 학평 나형 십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읽고 풀어볼게요. 자, 문제는 어느 항공편 탑승객들의 일 인당 수화물의 무게는 평균이 십오, 표준편차 사인 정규분포를 따르고 있고요. 이 항공편 탑승객들을 대상으로 아, 열여섯 명을 임의로 추출하여 조사한 일 인당 수화물의 무게는 평균이 십칠 킬로그램 이상의 확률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됐어요? 몇 명? 열여섯 명을 추출한 것의 평균이죠. 즉 뭐? 표본 평균이에요. 표본의 크기가 십육이. 그것의 뭐? 십칠 킬로그램 이상의 확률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됐죠? 어렵지 않겠네요. 자, 일단은 주어져 있는 선생님 변수 X를 잡아서 얘는 수화물의 무게라고 잡고요. 그것이 지금 정규분포를 따르고 있죠. 얼마요? 십오에 그리고 사의 제곱을 따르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뭐 할 겁니까? 여기서 추출합니다. 몇 명을? 열여섯 명을 추출하죠. 그러면 그 열여섯 명을 추출한 무게의 평균, 표본 평균은 평균은 얘랑 뭐하고 똑같은데 분산 어떻게 한다고요? 얘를 십육으로 나눈 거와 같습니다. 됐죠? 자, 이제 뭐 구하라고요? 담을 구하세요. 이 표본 평균이 얼마? 십칠 킬로그램 이상일 확률을 구하세요. 이런 문제가 됩니다. 됐죠? 자, 갑시다. 그러면 얘를 표준화를 통해서 Z 십칠에서요 십오 빼고 이것의 표준 편차 자 얼마예요? 일이 되겠네요. 일. 따라서 얘를 일로 나눠라. 됐죠? 따라서 Z가 얼마보다? 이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네요. 얘가 답입니다. 따라서 Z가 이가 어디 있어요? 표준정규 곡선에서 이가 여기 있고요. 그럼 얘보다 오른쪽에 있는 거죠. 얘가 영이에요. 그럼 여기 부분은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전체 영 점 오에서 영부터 이를 뭐 하면 돼요? 빼면 되겠죠. 따라서 얘는 영 점 오에서 뺄게요. 영부터 이, 영 점 사칠칠이를 빼세요. 랍니다. 따라서 계산하면 얼마예요? 영 점 영이이 딱 팔이 되겠네요. 소수점 계산만 우리가 유의해주면 어렵지 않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